이 시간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모든 가정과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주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어, 먼저 양해의 말씀을 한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난 아마 우리 노회 감사에서 어, 감염된 것 같아요. 그래서 노회 많은 목사님들이 이제 확진이 되셨는데 어, 부주의함을 통해서 어, 우리 예배를 함께 모이지 못하게 됨을 어, 진심으로 사과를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시고 이 시간 각자의 자리에서라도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어, 말로만 듣던 그 코로나 병균이, 바이러스가 제 몸에 들어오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어, 좀 심한 감기처럼 오한도 있었고, 그리고 어, 열도 나기도 했고, 그리고 목도 아팠고 기침도 있고 끈적한 콧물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증세를 한번 경험하게 된 거죠. 어, 그러면서 코로나가 무엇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 벌써 이 년 전인데요. 코로나 바이러스가 처음 우리에게 덮쳐왔을 때에 이 코로나라는 의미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되게 많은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떠올려 보니까 잘 생각이 나지 않고 흐릿하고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시 자료들을 찾아보았습니다. 코로나는 코로네라는 헬라어가 어원이고요. 그리고 코로나는 라틴어이고, 이것이 나중에 영어로 바뀌면서 크라운이라는 단어로 바뀌지요. 왕관이라는 뜻입니다. 이 코로나라는 단어가 왕관인데, 이 왕관, 바이러스 이름에 이 왕관이라는 이름을 붙인 이유가 있는 거예요. 현미경으로 이 바이러스를 관찰해 봤더니 왕관 모양으로 어, 그 모양이 생겼더라, 바이러스가. 그래서 코로나라는 이름을 붙였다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을 살고 있는 우리는 코로나라는 단어를 사용하면서 그 누구도 왕관을 상상하지 않습니다. 이제 이 단어의 뜻은 변화되고 변질되고 바뀌어버렸습니다. 어떻게 바뀌었어요? 감염병의 이름으로 바뀌어버렸죠. 코로나십구, 코비드 십구 우리가 이렇게 부르면서 코로나라는 단어는 이제는 나 감염됐어, 질병에 걸렸어, 확진됐어 라는 말과 함께 사용하는 것이 바로 이 코로나라는 단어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코로나라는 단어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다 보면 원래 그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하고 다르게 사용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이라고 이야기하면 많이 쓰이는 단어가 있지요. 아가페 사랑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도 언어학자들에 의하면 예수님 당시에, 특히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던 당시에 헬라어 문헌에서 잘 찾아보기 어려운 희귀한 단어였다는 거예요. 당시에 사랑이라는 단어는 어디서 어떤 단어가 많이 사용됐냐면 에로스라는 단어가 많이 사용됐다는 겁니다. 우리는 크게 사랑을 세 가지로 구별합니다. 아가페와 에로스와 필로우. 아가페는 무한한 사랑을 이야기하고 부모가 자녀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사랑, 에로스는 남녀 간의 사랑, 필로우는 우정과 관련된 우정과 같은 사랑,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언어학자들은 그런 이야기를 해요. 아가페라는 단어가 원래 이렇게 자주 사용되던 단어가 아니었다. 바울이, 사도 바울이 활동하던 당시에는 오히려 에로스라는 단어가 헬라 문헌에는 훨씬 더 많이 쓰였었다. 그런데 아가페라는 단어가 사랑의 대명사가 되고 이렇게 변화된 것은 코로나가 원래는 왕관이라는 뜻이지만 지금은 질병을 뜻하는 것처럼 아가페라는 단어도 잘 쓰이지 않았던 단어가 무엇으로 바뀌었다고요? 사랑으로 바뀌었다고요. 그러면 그 아가페 사랑을 가장 잘 정의하는 것이, 어떻게 정의하는 것이 우리가 그 사랑을 알 수 있는가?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 되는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말씀은 사랑장으로 유명합니다. 제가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대한 추억이 있습니다. 어, 군 생활할 때요. 제가 군종병이었잖아요. 그것도 나이 많은 신학생 군종병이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군종참모 목사님이 일반 병사들에게 성경을 읽히고 싶어가지고 무엇을 내걸었냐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암송한 사람들에게 휴가증 사박 오일을 내걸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병사들이요, 교회에 와가지고 휴가 가고 싶어갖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어쩌고저쩌고 쭉 끊임없이 막 외웠던 기억이 납니다. 저도 당시에 보통 병사들보다 대여섯 살이 많았고요. 아주 젊게 들어오는 신병들보다 제가 많게는 여덟 살이 많았거든요. 스물여덟에 입대했으니까요. 근데 그 나이 먹고 군대 가도요, 휴가 가고 싶은 마음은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때 굉장히 열심히 이 사랑장을 외웠던 것 같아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열심히 외우고 있는데 군종참모 목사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사랑장 암송 경연대회가 있기 전날, 아, 우리 이, 이, 이병장, 이병장도 목회했으니 심사위원으로 같이 앉지 이러시는 거예요. 그때 제 마음이 콱콱쾅 하면서 무너졌어요. 왜 무너졌겠어요? 아, 저도 휴가 가고 싶어갖고 이 말씀을 굉장히 열심히 암송을 했는데, 근데 갑자기 저보고 무엇을 하라 그러냐면 심사위원을 하라는 거죠. 군종참모 목사님과 집사님과 그 다음에 병사대표로 저보고 앉으라는 거예요.
심사위원은 휴가 갈 기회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그 기회가 사라져버린 거죠. 속으로는 참 속상했습니다. 그래도 난 나이도 많고 병장이고 저녁도 얼마 남았고 괜찮아 괜찮아 하면서 이렇게 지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그러면서요, 이 사랑에 대한 정의를 새롭게 해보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이 사랑을 사도 바울이 이야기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우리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의 맨 마지막 절 한번 보시자고요. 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더욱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되는 가장 궁극적인 목적과 방향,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정말로 복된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더 큰 은사를 사랑해야 되는데 그 은사가 무엇이라고요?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전체를 통해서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장을 암송하는 거는요, 저는 웬만하면 그리스도인들이 모두 하셨으면 좋겠어요. 시편 일 편과 사랑장 암송은 여러분 모두가 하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꼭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 이 절, 삼 절은 이 사랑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에 대한 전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어떤 상황 속에서 이 사랑을 우리가 깨닫고 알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고린도 교회는 당시에 무엇으로 문제가 많았었습니까? 십일 장, 십이 장에서 나오는 가장 커다란 문제요, 은사. 그 은사 중에서도 방언과 같은 이야기죠. 그 방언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십삼 장 일 절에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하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의 방언, 천사의 말, 이것이 우리가 보통 하는 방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이상한 말을 해야 방언이라는 게 아닌 겁니다. 사람의 말, 하나님의 말, 즉 기도를 열심히 하는 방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일지라도 무엇이 없으면은요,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와 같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새번역 성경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울리는 징이나 요란한 꽹과리가 될 뿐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저는 이 단어를 보면서요, 어떤 분들이 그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교회에서 국악으로 찬양하면 안 되나요? 우리 교회는 거기에 거부감 갖는 분들이 없으실 건데 어, 국악으로 찬양하는 게 뭐 어려운 일 아니고 저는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예전에 목사님들이 바로 이 구절 때문에 국악으로 찬양하는 것이 거부감이 있었어요. 물론 이 구절뿐만 아니라 다른 이유도 있었는데, 첫 번째 이유는 어, 무당들이 보통 굿을 할 때 장구치잖아요. 그리고 북치잖아요. 그러니까 저 악기를 쓰는 것은 무당들이 하는 이방을 섬기는 일이다 하는 인식이 첫 번째로 강했고요. 두 번째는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징이나 꽹과리를 치면 안 된다라는 인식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성경을 어떻게 보는 거예요? 문자적으로 보는 거예요. 이 꽹과리라는 말을, 징이라는 말을 영어 성경에서 찾아보면 어떤 단어가 나오겠습니까? 심벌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오케스트라에서 심벌은 어떻게 합니까? 오케스트라 연주회 갔더니요, 저 뒤에서 제일 쉬운 것처럼 보이는 사람이 하나 있어요. 가만히 있다가 한순간에 붕 한번 치고 징 한번 치고 이렇게 한 번씩 치는 사람들이 있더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굉장히 쉬울 것 같은데 까딱하면 놓치겠어요. 저 같은 박쥐는 또 이거 타이밍 못 맞출 것 같아요. 쉽지 않은 일이죠. 표현이 다른 거예요. 우리말로 번역할 때에 번역하던 당시에 우리가 상상하는 비슷한 악기를 찾은 것이 징과 꽹과리입니다. 이 말씀의 본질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면 속은 비었고 겉에 소리만 요란한 것들, 빈수레가 요란하다. 사실은 이 속담이 바로 이 말인 거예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그것은 내가 사랑이 없으면 빈수레가 요란하다라는 것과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은사를 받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사를 주셨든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요? 사랑이라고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남부교회 공동회를 통해서 두 분의 집사님이 피택이 되셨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용하실 때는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반드시 능력도 함께 부어주신다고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두 분을 사용하시기 위해서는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능력도 부어주실 거거든요. 그리고 그 능력을 우리는 은사라고 부를 것이거든요. 그런데 그 은사가 기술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 은사에 사랑이 빠져 있으면 그 은사도 결국은 무엇과 똑같은 것이 돼요? 울리는 꽹과리, 소리나는 구리가 되는 겁니다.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두 분 가운데 함께 있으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 두 분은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되냐면 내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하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 그리고 그 두 분을 바라보는 많은 성도님들은 뭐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 두 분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드러나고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그 두 분이 세워진 뒤에 하는 사역과 사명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지 않는 거예요. 말 잘하는 사람들은 강연을 하는 겁니다.
목사가 말 잘하는 사람이 목사가 되는 게 아니에요. 목사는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여기 서가지고요, 여러분들에게 재밌는 이야기, 즐거운 이야기, 감동적인 이야기 할지라도 고개 끄덕이면서 어, 감동적입니다, 좋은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듣고선 여러분들이 돌아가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오늘 선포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기억하셔야 돼요? 아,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구나 라는 걸 기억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없으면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전하는 이 말씀도 오랜만에 아무도 없는 곳에서 말씀 전하고 있어요. 제가 마스크를 벗고 있는 건 식구들도 없습니다. 지난번에 온라인 예배 드릴 땐 그래도 식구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격리 중이라서 제가 식구들도 없이 혼자서 온전히 본당에 내려와서 말씀을 촬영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저는 이 말씀을 세계 곳곳에서 각 가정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들을 거라고 믿으시고, 믿고 있거든요. 이 말씀을 그냥 들으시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받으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이거 그냥 울리는 꽹과리예요. 제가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아이들을 위해 가지고 무엇을 준비한 적이 있냐면 어린이 설교를 매주 토요일마다 녹화한 적이 있어요. 한 삼 개월 했을까요? 포기하고 교단 총회에서 올려오는 어린이 예배를 이제 보내드리기 시작합니다. 이유가 있어요. 어느 날 아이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느 날 저희 둘째 아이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빠, 아빠가 예배당에서 말씀 전할 땐 재미있었는데 핸드폰으로 보니까 흔한 남매보다 재미가 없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예배당에 모여서 말씀을 전할 때는요, 재밌는 말씀인데 화면으로 들을 때는 비교군이 생기는 거예요. 그 비교군이 뭐예요? 세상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세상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냐? 결국은 울리는 꽹과리예요. 왜 그러냐면 그 세상 이야기 속에는요, 아이들을 향한 사랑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꼭 아이들을 예배로 인도하셨으면 좋겠는데요. 그 예배로 인도하는 것이 그냥 아이들 보고 너 예배 드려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예배를 부모님들이 같이 드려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그 사랑이 부모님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전달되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지식으로 듣지 마십시다.
이것은 성경에 대한 지식을 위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듣는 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그 이야기는 오늘 이 절 말씀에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 보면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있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특히 이 서신서에서 이야기하는 예언이란 단어가 제가 뭐라 그랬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즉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고 지식과 비밀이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구원자가 되어주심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무엇으로 알고 있어요? 지식으로 알고 있는 겁니다. 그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산을 옮길 만한 믿음도 있습니다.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헌신 봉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것만으로 안 된다고요. 무엇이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어야 된다고요. 이 당연한 이야기를 오늘 계속해서 반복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겠어요? 고린도 교회가 이 은사를 가지고 신앙의 깊이를 측정하고 이 은사를 가지고 신앙의 지위를 이야기하고 직분의 높낮이를 이야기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신앙으로 모였다고 할지라도 나 신앙이 좋아 나빠, 나 봉사 얼마나 많이 해, 헌신하잖아, 나 성경에 대한 지식이 있어 없어, 이런 이야기들을 서로 한참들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잣대가 되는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잣대는 무엇이라고요? 사랑이라는 겁니다. 오늘 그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강조해서 오늘 성경에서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그래서요, 가장 큰 은사가 무엇이라고요? 사랑이라고요. 그래서 그 가장 큰 은사를 받아야 십이 장 삼십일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가장 좋은 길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나타내 주시고 그 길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은 길로 가길 원하시면 사랑의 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우리가 가장 사모해야 되는 은사가 사랑의 은사입니다. 어떤 이들은 그렇게 착각하기도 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면 사랑을 다 보여주는 거 아니야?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희생하는 것 같이 희생은 사랑의 가장 커다란 표현이야. 그러니까 나 잘하고 있잖아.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희생하셨잖아. 그러니까 그 희생의 사랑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삼 절에요, 그것 있어도 사랑이 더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즉 뭘 얘기해요? 앞에 내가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 돈 다 준다는 거예요. 내 몸을 불사르게, 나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린다는 겁니다. 어머, 그러면 우리가 드리는 게 진정한 예배인데요? 사랑인데요? 근데 거기에서 끝나지 않고요. 그리고 나서도 사랑이 더 있어야 된다.
아니, 사랑 없이 어떻게 내어줄 수 있을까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사랑이 의미가 그러면 좀 더 분명해지지요. 이타적인 사랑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을 위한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누구의 사랑을 이야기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요, 그냥 남을 위해서 죽었기 때문에 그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은요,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 죽는 사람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생각해 보시자고요. 지금 우크라이나에, 우크라이나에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러면서 가끔 그런 기사들을 봅니다. 전쟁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외국에 있는 우크라이나 청년들이 입대를 하기 위해서 자국으로 돌아간다고요. 우리 가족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사람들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을 희생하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들에게도 무엇이 필요해요? 그리스도의 사랑이에요. 남을 위한 사랑이 아니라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어야 된다니까요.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에로스를 이야기하고 필로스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가페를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 희생을 넘어서는 구원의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이야기라는 겁니다. 세상에는 많은 돈을 기부하는 기부천사들도 있습니다. 물질 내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나라를 위해서는 목숨을 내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거 가장 잘하는 데가 어디예요? 이슬람 사람들이요, 자살 테러 하잖아요. 자기의 목숨을 내던져서 그 이슬람 자기가 믿는 종교를 위해서 기꺼이 내던집니다. 근데 그 자리에 구원이 있어요? 없지요. 남을 해하는 자신의 죽음은 의미가 없는 겁니다. 누군가를 아프게 하는 자신의 죽음은 의미가 없는 겁니다. 내가 사랑하는 특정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 사람들만을 사랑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아픔을 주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얼마나 커다란 의미가 있는지 아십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인해서 고통받는 사람이 누구였겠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마음의 상처는 입었을지 몰라도, 마음의 아픔이 있었을지 몰라도 직접적으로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오로지 그 피해까지도 그 고통까지도 다 스스로 감내하며 감당하며 사셨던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자기를 내어줄지라도요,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흔히 고등종교라고 부르는 종교들이 있습니다. 기독교뿐만 아니라 불교나 이슬람이나 이런 것들을 고등종교라고 부르는데, 이 고등종교를 구별하는 가장 기본적인 게 있어요. 뭐냐면 어, 토템이나 샤머니즘, 일반 무속신앙과 달리 고등종교는 자기 희생 요건이 있으면 고등종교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희생은요, 기독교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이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장 위대한 이유는 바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사랑이고요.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는 사랑이고요. 그것을 통해서 십자가에 가장 커다란 고통을 당한 사랑이고요. 그리고 그 뒤에 부활 영생이 있는 사랑이기 때문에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은사로 주시는데요. 그 사랑이 구체적으로 무엇인가? 사 절부터 그 뒤에 나와 있어요. 십 절까지. 그게 우리가 진정으로 받아야 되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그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요, 짧게는 사랑이라는 두 글자, 길게는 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 두 가지의 계명, 그러나 좀 더 깊이 있게는요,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를 알기를 원하시면 오늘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말씀을 아셔야 돼요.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그 어떠한 은사도, 그 어떠한 외적으로 보여지는 믿음의 모양도, 모습도, 직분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오늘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을 시작합니다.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삶을 살으셨던 그 기간입니다. 우리는 이 사순절을 통해서 예수님의 고난과 고통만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요, 예수님의 그 사랑을 여러분들이 찾아가는 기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그 사랑을 통해서 얼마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노력하셨는지, 그리고 그 구원의 역사가 우리에게 얼마나 의미 있게 다가오는지를 찾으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사랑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사랑을 품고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가장 좋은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에 우리에게 보내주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더욱더 커지게 하여 주옵시고, 저희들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어떠한 신앙생활의 모습도 어떠한 열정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그 사랑의 길을 걸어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며 그 길을 걸어갈 때에 세상의 그 어떠한 어려움과 힘듦과 고난과 고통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굳건한 믿음 허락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사랑을 가장 큰 은사로 받아 주님을 섬겨 나갈 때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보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